국정원이 공식 보고한 내용입니다. 김주애가 후계 내정 단계다. 평양에 또다시 절대 권력을 둘러싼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제대로 된 후계 수업은 고모인 김여정이 나중에 저항 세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느낀다면 언제든지 주저없이 처형해야 된다. 국회 정보위를 통해서 국정원이 공식 보고한 내용입니다. 그동안에는 김주애가 후계 수업을 받고 있다, 이 정도로 판단을 했었는데 이제 후계 내정 단계다, 이렇게 된 겁니다. 내정이라는 말이 좀 궁금하실 텐데, 과거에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김일성의 후계자가 될 때 노동당 전원회의를 통해 가지고 후계 내정이 됐습니다. 비공개리에. 그리고 20년 동안 후계 수업을 받고 94년 김일성이 사망하면서 이제 최고 지도자가 된 건데요. 74년에 2월에 노동당 5기 8차 전원회의에서 후계자가 내정이 됐고, 그 다음에 6년 뒤인 80년 10월에 6차 당대회에서 후계자로 이제 공식 지명이 됩니다. 김주애를 그동안에 우리는 아유 저 어린애가 뭘 하겠어, 여자애가 어떻게, 이런 많은 논란이 있었고요. 김주애 후계 가능성 면에서만 그냥 검토가 됐었는데, 이제 국정원이 내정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거는 거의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상황으로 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저도 이제 유튜브라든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북한의 후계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거기서 핵심은 북에서 오신 외교관, 엘리트, 또 북한 주민분들이 여자라서 안 돼, 북한에서 어떻게 여자가 해, 어린애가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고, 국내 일부 전문가들도 아이 김주애 후계가 말이 돼? 이러면서 반신반의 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거는 논쟁이나 해석의 문제가 아니라 정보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정보기관인 국가정보원이 여러 가지 다각도로 뭐 감청이든 그게 휴민트를 통해서 입수한 것이든 정보를 입수해서 판단을 해서, 그것도 국정원 예산이라든가 이런 목줄을 쥐고 있는 국회 정보위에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이제 중심이 돼야 됐죠. 그런 맥락에서 그동안에 김주애 후계 부분을 유력에서 확실 단계로 넘어가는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왔는데, 국정원이 국회 정보위를 통해서 이제 김주애가 후계자가 사실상 됐습니다. 사실상 지명을 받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확인을 한 겁니다. 이제는 다른 가능성은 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국정원도 아주 유보적인 입장을 취하긴 했습니다. 2024년 7월 국회 정보위에서 보고를 할 때 김주애가 후계 수업을 받고 있다 이러면서도 정보기관이니까 혹시나 모를 리스크 때문에 다른 자녀들도 교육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명 좀 이렇게 교육받는 거 보고 아유 얘가 제일 후계로서는 똑똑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픽업을 하면 김주애가 혹시나 밀릴 가능성도 몇 프로 이렇게 남겨놨었는데, 이제 내정이라는 거는요, 김주애로 굳히기를 들어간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실 주목되는 거는 노동당 9차 대회에서 김주애와 관련한 어떤 조치가 있을 거냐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13살인 애니까 노동당 당원이 될 수도 없고 당원이 아닌 애를 노동당에 무슨 직책을 맡긴다 이런 거는 난센스죠. 그렇지만 김정은의 뜻이 중요하잖아요. 최고 지도자가 그냥 밀어붙이겠다는데 그러면 밑에서는 정식으로 뭘 할 수는 없지만 아주 상징적으로라도 뭔가를 하나 만들어서 말아 올리는 이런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정원이 김주애 관련한 이번에 보고를 하면서 거기에다가 노동당 9차 대회를 좀 주목하고 있다. 거기에서 공식 행사가 아니고 번외 행사 이런 데서 뭐가 있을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보기관이 이렇게 얘기하는 건요, 그냥 이렇게 점치는 식이 아니고 뭔가 첩보가 있고 촉이 오니까 근거를 가지고 얘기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정은이 왜 이렇게 후계 문제를 서두르는지는 사실 미스테리예요. 북한을 연구하다 보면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거는 김정은이 직접 설명해 주기 전에는 우리는 알 수 없죠. 아마도 노동당의 간부들, 핵심 간부들도 김정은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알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몇 가지 이제 추정을 해볼 수 있죠. 첫째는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게 김정은의 건강 문제잖아요. 본인이 남들은 알 수 없는 자기만의 어떤 병, 의사가 얘기하는데 몇 년 못 산대, 빨리 주애를 키워서 후계를 지정해야 또 다른 화를 안 당하지, 뭐 이럴 수 있는데 김정은의 지금 상태는 우리가 육안으로 보듯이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제 나이가 84년생이니까 42에 불과하거든요. 20년은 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아무리 적게 잡아도. 두 번째로는 김정은이 아버지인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후계 문제를 자꾸 미루다가 2008년 여름에 스트로크, 뇌졸중이 와가지고 이렇게 되면서 다시 식물인간 됐다가 살아나면서 후계를 서둘렀잖아요. 그리고 한 3년 있다가 죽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제대로 후계 수업도 못한 상태에서 27살 나이에 권력을 넘겨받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우리 애들한테만큼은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렇게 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이것도 아직까지나 우리식의 추정에 불과하고요. 진짜 이유는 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원래 김정은의 유력 후계 1순위는 여동생인 김여정이었잖아요. 오빠 옆에서 보좌하고 모든, 북한을 저는 국가체제로 별로 이렇게 부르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국정관여의 폭을 넓혀가고 있다, 뭐 이런 우리 당국의 평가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4년 전에 당시 9살이던 조카 주애가 나타난 다음에 완전히 뒤로 물려났지 않습니까? 이런 구도로 보면은 그 시기라든가 이런 걸 맞춰보면 김정은이 주애를 후계로 픽업한 그 순간부터 김여정이 밀려났다는 건 김정은의 머릿속에 이 둘이 함께할 수 없는 거라는 어떤 판단이 있었겠죠.
그리고 김주애를 먼저 이렇게 확고하게 자리하게 했고 지금은 내정 단계로까지 갔다는 건 앞으로 김여정이 이제 북한의 후계 권력이나 권력 관련해서 움직일 수 있는 이 운동장이 점점 이제 좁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김여정이 당장 그렇다고 유배를 가거나 숙청되거나 이러진 않고 계속 그 권력의 언저리에 아마 이렇게 사진 귀퉁이에 이렇게 지금처럼 나타날 겁니다. 그렇지만 김주애의 어떤 권력에 도전하는 세력이라든가 거기에 반기를 든다든가 자기 나름대로의 세를 불려간다든가 이런 행동은 앞으로 일어나기 힘든 상황이고요. 만약에 김여정이 자기의 어떤 권력욕이라 이런 것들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 그거는 김정은이 누굽니까? 이복형 김정남을 독살하고 고모부인 장성택, 자기 후견인이었던 장성택을 처형했어요. 권력은 가족, 형제 간에도 나누지 않는 거거든요. 자기 핏줄로 지금 뭔가를 내려보내려 그러는데 여동생 이렇게 해가지고 방해를 한다? 그러면 저는 그거는 아마 무참하게 대응을 하게 될 겁니다. 북한의 권력 논리로 봐도 그렇습니다. 혁명 전통, 계승의 어떤 순결성을 보장한다는 의미에서 나머지에 대한 가혹한 탄압이나 처벌, 반대 세력의 숙청 이런 거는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이 입장에서는 앞으로 모든 관심을 김주애 후계 권력을 만들어가는 데 쓸 거고요. 그 맥락에서 반대 세력이라든가 저항 세력을 제거하는 데 아마 집중을 할 겁니다. 김여정이 자기의 그 한때 권력에 대한 본능, 권력에 대한 어떤 맛을 느꼈지 않습니까? 김정은 집권 초기에 모든 길은 여정동지로 통한다 이래가지고 인사나 조직이라든가 또 이권, 평양의 택시 요즘 늘어나는데 택시 사업 이런 거 김여정이가 다 잡아가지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달콤한 추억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런 권위에 도전하는 이런 움직임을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자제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아버지인 김정일 국방위원장도 사실은 김정은보다 김여정이를 더 높게 평가했다. 그리고 저 아이가 남자아이였으면 내가 여정이 저놈한테 권력을 줬을 텐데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본 아이들의 모습이 제일 정확하겠죠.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김주애 입장에서는 사실 자기로서는 가장 든든한 후견인은 사실 당연히 아버지겠죠. 선대 수령이자 아버지가 되는 거고, 아버지가 설사 유고 상태가 되고 이런다 그래도 든든한 또 후견이 하나 있는 게 엄마인 이설주입니다. 엄마인 이설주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쯤이면 나름대로 자기의 권력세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봐요. 절대적인 그 평양의 로얄 패밀리의 안방 권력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후계자를 만든 사람이잖아요. 우리 옛날에 봉건적인 그런 시기에 대를 잇는 떡두꺼비 같은 아들, 그 당시의 개념으로 지금은 후계자인 김주애를 낳은 리설주를 누가 그거를 무시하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쪽으로 김주애와 엄마가 공동 운명체가 돼가지고 나갈 거라고 봐요. 그게 뭐 수렴청정 형태가 되든 어떤 형태가 되든 이렇게 나갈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뭐 그 후원 세력이 될 수 있다면은 김여정이라든가 또 김정철 같은 이런 그룹들도 될 수 있는데요. 자기들이 독자적으로 나름대로 권력화를 좀 호시탐탐 노리기는 하겠지만 어느 순간 되면 김주애가 후계자로 사실상 확정되고 이런 단계가 되면 주변 세력들, 친인척 세력들도 이제 현실을 깨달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항하고 이러다가는 뼈도 못 추리고 멸문지화를 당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 이쪽도 당연히 하나의 광범위한 공동 운명체로 김주애 권력을 계속 지원하고 지키는 쪽으로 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주애가 후계 권력을 굳히고 확정되는 이 과정에서 평양에 또다시 절대 권력을 둘러싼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뭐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죠. 김정은도 아버지가 죽으면서 그렇게 틀을 잡아가지고 물려줬는데 그 27살 후계자의 후견인 역할을 하라고 맡겨놓은 장성택이 어떤 움직임이 있었고 김정은이 그거를 포착해가지고 사전에 처형을 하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 북한의 뭐 노동당이라든가 군부라든가 여러 가지 세력들이 도전 세력으로 탈바꿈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무엇보다도 김여정이 권력의 어떤 도전자 이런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죠. 김주애가 절대 권력을 구축하기 전까지는 끊임없이 계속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김정은이 딸 주애한테 여러 가지 후계 문제와 관련한 후계 수업을 시킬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요, 사실 뭐 군부대 가가지고 군인들한테 이렇게 지지를 받게 하고 미사일, 핵 이런 거 보는 거는 저는 낮은 단계의 후계 수업이라고 봅니다. 진짜 제대로 된 후계 수업은 내밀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거는 김정은이 정말 부인한테도 여동생한테도 알려주지 않는 노하우죠. 통치 노하우. 이런 거일 수 있습니다. 너가 만약에 권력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통치를 하는데 고모인 김여정이 저항 세력이 된다거나 부담이 된다거나 나중에 혹시 모종의 저항 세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느낀다면 언제든지 주저없이 처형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저는 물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권력을 지키는, 계승해 나가는 입장에서는 가르쳐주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저는 그 통치 노하우라고 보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김정은이 살아있을 때도 김주애 권력을 위해서 사전에 어떤 예비 차원에서라도 한번 피비린내 나는 이런 상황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당연히 김주애가 권력을 넘겨받는 이런 상황, 실제 상황에서도 그런 일은 계속 되풀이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